안녕하십니까. 글로빛 논문컨설팅 전성욱 대표 박사입니다. 오늘은 연구 주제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연구 주제를 정하는 게 논문의 반이라고 할 정도로 되게 중요하고 또 어렵습니다. 실제 대학원생들이 논문을 쓰시다가 주제를 선정해서 교수님한테 컨펌 받는 과정이 되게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만큼 주제 선정이 어려운 것인데, 주제를 선정한다는 건 저희가 사회과학은 사회현상, 자연과학은 자연현상에 대해서 어떤 게 문제이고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제기하는 연구 문제 제기나 문제 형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회과학 중에, 사회현상 중에 어떤 게 이슈가 돼서 그 문제를 인식을 해서 이 문제가 어떤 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고 또 그 이슈가 되고 있는 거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를 하는데, 물론 그 솔루션이 대한 제시가 경험적이고 논리적이고 타당한 검증이 가능하도록 입증을 해야 되는, 논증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주제 선정이라는 건 연구 문제를 인식하고 형성을 해서 그 연구 문제, 형성된 연구 문제를 연구자가 경험적으로 분석하고 검증이 가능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연구자가 제기한 문제 제기, 문제의식을 가지고 다루고자 하는 내용이 문제 제기와 결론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릴 수 있도록 구체적인 대안, 결론에서 구체적인 대안을 도출할 수 있는 내용으로 선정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주제라는 건 전체적인 논문의 내용을 포괄하고 전문적으로 내용을 전체적으로 다룰 수 있는 것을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주제를 선정하는 방법이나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흥미가 있는 분야를 떠올려서 어떤 부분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자연과학에서, 자연현상에서 문제가 되는 것들인가를 먼저 연상을 하고 관심을 갖는 데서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첫 단계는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탐색하는 단계인데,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관심 있는 주제나 관심사가 무엇인가, 특히 그러다 보니 직장인들이나 학생들 불문하고 본인이 하고 있는 일이나 관심 가진 아이디어부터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그 아이디어 자체가 주제로 픽스 되는 건 아니지만 그 관심사에서 시작을 해야만이 거기에 뒷받침되는 이론과 개념 또는 방법론을 선행연구를 통해서 찾아서 그 구체적인 분석도 하고 논증을 해서 논증 과정을 통해서 구체적인 대안 제시, 결론까지 연결이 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관심사라는 건 이제 본인이 막연한 관심인데 그 주제라는 건 개인적인 고민거리나 단순한 관심사만으로는 주제가 될 수 없습니다. 연구 논문의 주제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과학은 사회적인 현상이나 이슈가 되는 문제들, 그리고 자연과학은 자연현상에 대해서 탐구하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그런 개인적인 고민거리나 단순한 관심사가 아니라 사회적 이슈나 자연현상에서 어떤 것들에 대한 주제를 탐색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의 관심 있는 아이디어를 머릿속으로만 처음 하신 분들은 대부분 머릿속으로 고민만 하고 그거를 어떻게 주제로서 구체화시킬 것인가 생각만 합니다. 주위에서 사람들과 자문하고. 그렇지만 실제로 본인의 머릿속으로만 생각해서는 주제가 절대 구체화될 수 없습니다. 논문을 처음 써보신 분들이고 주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구체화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선행연구를 많이 스터디를 하라고 교수님들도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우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본인이 생각하는 관심사나 주제 방향에 대해서 그 아이디어를 이렇게 점점 깔때기처럼 범위도 좁히고 하나하나 방법론을 구체화시키는 작업 과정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 관심 있는 아이디어를 서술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논문 틀에 맞게 연구계획서 샘플을 제공해 드리는데 거기에 맞게 논문 틀에 맞게 선행연구를 스터디하면서 하나하나 구체화시켜 나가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